네, 안녕하십니까. 경북 네트워크 뉴스 정주현입니다. 경상북도 인조 흑연 제조 원천 기술을 자립화한다고 합니다. 경상북도와 금오공과대학은 대학연구소의 특성화와 전문화를 통해 고급 인력을 양성한다고 합니다. 선정된 과제는 탄소 구조 제어를 통해 흑연계 소재 융합기술 개발로 경북도가 역점적으로 추진해온 인조 흑연 제조를 위한 원천 기술 개발과 첨단 기술 자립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과제 수행과 더불어 금오공과대학과 내 탄소학과를 개설하여 지역 산업계에 필요한 탄소 전문 인력을 양성 배출함으로써 여명기에 있는 지역 탄소산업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수입 구조 측면에서 보면 원천 기술 개발이 더욱 시급한 설정인데, 인조흑연의 원료인 제철 제강 부산물을 저가에 일본으로 수출을 하고 또 고가의 인조흑연, 블록 또는 전극봉을 역수입하는 악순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북도는 고부가 첨단 산업 소재인 인조흑연의 원천 기술 개발로 막대한 국부 유출을 방지하고 또 기술 자립화를 통한 지역 기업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 그동안 다양한 노력을 추진해 왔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국가 알앤디 과제 추진을 위해 산업부의 국비 삼십억 원을 지원하고 또 건의하여 예산 반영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송경창 경북도 일자리 경제산업실장은 앞으로도 고부가 원천 기술 개발과 첨단 소재 발굴에 전력을 다해 지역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 정주현이었습니다.